항염증이에요. 네.
네, 이거는 잘 일반인들이 모르는 거고 잘 적용을 안 하는 거거든요.
네. 네네. 그분이 혹시 약사님 아니셨을까?
<laughs> 아니, 그런 건 아니신 것 같고 구에다가 먹어봤습니다.
<laughs> 네. 네.
제가 효과가 없더라고요.
먹어봤더니.
<laughs>
전문가들의 올바른 제안, 닥터 제안의 이동환.
고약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야, 반갑습니다. 네. 우리 이웃살 고약사님 오실 때마다 마음이 든든합니다.
<laughs>
자, 일단 한번 화이팅 한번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화이팅 먼저 외치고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좋습니다. 오늘은요, 주제가 바로 이제 항염증이에요.
네.
예, 염증을 줄여주고 살아야만 우리 건강하게 살 수 있잖아요.
네.
거기에 관련된 영양소 이야기를 좀 해주실 건데, 항염증 관련해서 하실 말씀 굉장히 많죠, 오늘.
네. 만성염증 관련돼서 이제 이것저것 많이 찾아보고 거기에 적용하는 것들을 쭉 나열해보고 그리고 실제로 구매도 해보고 했을 때 되게 다양한 영양소들이 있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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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일단 대표적인 거 오메가3 아닙니까?
맞습니다.
네.
<laughs> 무조건 오메가3로 시작을 해야 되고요.
<laughs> 네. 네.
오메가3는 예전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가장 안전하고 나름 연구가 많이 이루어지고 사용했을 때 피드백이 꽤나 괜찮은 그런 보충제 성분이고요.
네. 네. 네.
오메가3를 가장 기본으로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염증이 있을 때요.
네.
염증은 일단 만성염증 같이 티가 안 나는 염증도 있고 이렇게 막 관절염 같이 이렇게 직접적으로 이게 염증이 급성으로 와서 막 붓고 통증 아픈 이런 분들도 계시는데 오메가3는 만성염증이든 급성염증이든 다 적용이 가능합니다.
그렇죠. 관절염. 맞아요. 그렇죠.
그래서 되게 팔방미인인 거죠.
네.
만능 플레이어라서 오메가3만 용량을 잘 설정해 하셔가지고 섭취하시면 꽤나 좋은 효과를 볼 수 있고요.
네. 네. 네.
제가 한 5년 전에 약국을 하고 있을 때 외국인이 와서 나 여기 아프니까, 동남아 계열 외국인이셨는데 아프니까 오메가3를 달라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네. 네. 네, 네, 네. 본인이 직접.
네. 깜짝 놀라가지고 아니 오메가3를 왜 관절에 달라고 하시죠?
네. 네.
이거는 잘 일반인들이 모르는 거고 잘 적용을 안 하는 거거든요.
네. 네네. 그분이 혹시 약사님 아니셨을까?
<laughs> 아니, 그런 건 아니신 것 같고 자기 나라에서는 오메가3를 먹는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laughs> 네. 네. 아, 네. 오.
그래서 깜짝 놀라가지고 제가 오메가3 드시고 효과가 있으셨어요? 물어보니까 저는 이거 먹으면 안 아프다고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안 아프다가 이제 한글이 우리나라 말이 서툴어가지고 조금 덜 아파져요 이런 표현이 어려워서 그러신 건지 모르겠지만 안 아파져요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 그래요?
네.
한국말로.
네.
네.
그래서 놀랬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안구 통증이 있을 때 한 3개월 정도 먹었었나?
네.
먹고 나니 네, 눈이 많이 아플 때 되게 효과적입니다.
본인이. 예. 네. 근데 3개월만 드시고 지금 안 드신다는 뜻은 아니시죠?
이게 오메가3 지금은 제가 시럽으로 지금 먹고 있고요.
아, 시럽을 드셔요?
시럽 리뷰용으로 샀는데 5병이 지금 남아가지고 <laughs> 아까워서 마시고 있습니다.
네. 남아서 드셔요. <laughs> 네, 아까워서 마시고 계시구나.
네네. 아, 예.
아, 알겠습니다. 저는 왜 또 시럽으로 드시나 좀 의아했는데. <laughs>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저는 오메가3를 캡슐로 먹고 있습니다. <laughs> 저는.
아, 그러시구나.
자, 그 다음에 오메가3 말고도 또 여러 가지 한번 나열해 주시죠.
네, 이제 다음 영상에서 이제 말씀을 구체적으로 드릴 건데, 식이유황이 있고요.
음, 음. 아, 식이양,
식이유황과 커큐민이라는 게 있습니다.
큐민.
강황의 그 약리 성분 커큐민이라는 게 있고, 그 다음에 병원에서 처방을 직접 하는 그 소염 효소제도 있습니다.
그쵸. 네.
예, 소염 효소제 같은 경우도 이제 병원약으로 처방이 될 정도로 직접적인 염증 완화 효과가, 근데 이것도 논문에 따라 좀 갈리더라고요.
네네. 음, 음,
아무튼 효소제가 있고, 네.
음. 효소제들. 네.
그리고 앞에서 말씀드렸던 레스베라트롤 같은 경우도 소염 효과가 있어서 관절염에 쓰인다.
네.
그런 논문도 많이 있습니다.
음. 아, 네.
이런 식으로 오메가3, 커큐민, MSM, 폴리페놀, 소염 효소 이런 것들, 거기에다 보스웰리아 같은 거, 녹색잎 홍합 추출물 이런 것들이 대표적인 항염증 성분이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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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굉장히 많네요.
네,
그 중에서도 대표적으로 꼭 깔아야 되는 건 오메가3다.
맞습니다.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laughs> 네, 네, 네.
그래서 오메가3를 기준으로 다양한 것들을 조합해 보시면 좋고요.
음, 네,
여기에다가 만성염증이 염증으로 촉발되면서 되게 심해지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건 이제 몸이 이제 버티다 버티다가 터지는 경우라고 볼 수 있는데, 이런 데다가는 또 비타민 C, 그 다음에 마그네슘도 이제 항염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고요.
네. 맞아요. 맞아요. 음, 아, 네.
예, 그래서 비타민 C나 마그네슘을 활용하시면 되게 도움이 될 수 있고, 특히 마그네슘 같은 경우는 그 부신 피로 같은 걸 개선시켜 주는데 되게 도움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예, 스트레스 관리를 하면서 만성적인 염증 관리까지 할 수 있는 보조요법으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네. 음, 그쵸. 스트레스 관리에 도움 되니까. 네, 네. 정말 다양한 영양소들이 이렇게 염증을 줄여주는 영양소들이 한번 정리를 한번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그 중에서 이제 그래도 뭐 아까 오메가3 경험도 한번 얘기해 주셨고, 예. 혹시 또 특별한 경험 하나만 또 있으시면 얘기해 주셔도 되고, 네.
특별한 경험이라기보다는 이 소염 효소제 중에 좀 특별한 녀석이 있거든요.
네.
상품명을 말씀드려도 됩니다. 이거 외국 제품이라 어차피 <laughs> 광고가 아니고 우벤자임이라는 소염 효소가 있거든요.
아, 네네네. 네.
이거는 네, 이런 우벤자임이라는 소염 효소는 장용정으로 만들어져 가지고 위에서 이제 음식물을 녹이는 데 활용되지 않고 장에서 작용되면서 첫 번째로 장에 있는 어떤 찌꺼기들을 녹여줄 수 있는 작용이 있고, 그리고 효소 자체가 우리 몸에 흡수가 돼가지고 부족한 효소를 채워줍니다.
우벤자임. 네. 네. 아, 네. 그거 장에서만. 어, 오, 어, 네.
그래서 대사를 원활하게 만들어주면서 항염작용과 항암작용 이런 것들이 알려져 있는 거죠.
좋게 해줘서. 아, 네.
그래서 되게 고가예요. 비싼 제품이고 나름 이제 외국에서 되게 유명한 소염 효소입니다.
<laughs> 아, 아, 오늘 좋은 좋은 팁까지 말씀해 주셨네요.
네, 이런 네, 그런데 이제 제 경험담을 말씀드리자면은 제가 이제 운동을 너무 안 해서 관절이나 이런 데가 많이 아프거든요.
네네. 아플 때, 예.
그때 이제 우벤자임을 한번 먹어보자. 구에다가 먹어봤습니다. 제가 효과가 없더라고요.
먹어봤더니.
<laughs> 그러니까 이 우벤자임 같은 경우는 제 생각에는 되게 만성 질환이 있는 분들이나 이제 고령자나 그 난치성 질환이 있는 분들에게 좀 효과적일 것 같고 30대 분들, 20대 분들, 젊은 분들에게는 큰 도움이 안 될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좋은 팁을 마지막 결론을 깔끔하게 지어주셨네요.
<laughs> 네네.
네, 좋습니다.
비싸거든요.
비싸군요.
네.
비싼 거에 돈 쓰지 말아라 이 얘기하신 거고요.
네네.
네, 좋습니다.
네.
어쨌든 그런 거 있다라는 거 알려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정말 염증과 관련된 이야기, 염증을 줄여주는 영양소에 대한 이야기들 해주셨는데 많은 분들 도움 되셨을 것 같고요.
네.
저도 많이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 네, 감사드리고 다음에도 또 좋은 이야기 해주실 거 기대하면서 오늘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자, 지금까지 닥터제안의 이동환, 감사합니다.
고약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